자, 육, 오백이십삼 페이지 문제 보도록 하죠. 기출문제. 농지법령상 농지에 해당하는 것만을 모두 고른 것. 그래서 농지인지 농지 아닌지 이런 것들이 시험 문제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다년생 식물 재배지로 실제 이용되고 있는 토지. 자, 농작물 경작지나 다년생 식물 재배지로 이용되고 있는 토지는 농지입니다. 지목을 따지지 않고. 그 다음에 니은 관상용 수목의 묘목을 거기 조경 목적 밑줄. 조경 목적이라서 이건 농지가 아닙니다. 조경 목적이니까. 그 다음 공간정보 구축 및 관리 등에 관한 법률에 따른 지목이 답이고 농작물 경작지로 실제 이용되고 있죠. 그리고 개량시설에 해당하는 양수, 배수시설의 부지. 생산시설이나 개량시설도 농지에 해당합니다. 그러니까 기역이랑 디귿은 농지가 맞죠. 그래서 삼 번이 정답. 이렇게. 그 다음 <clears throat> 농업인에 해당하는 자, 꿀벌은 얼마? 열 군 이상을 사용하는 자. 일 번이 정답이죠. 가금은 천수. 가금은 천수. 그 다음 일이온 백이십일. 백 일이면 안 되죠? 일이온 백이십일. 그 다음에 연간 판매액이 백이십만 원. 비닐하우스는 삼백삼십 제곱미터 이상. 아까 농지는 천 제곱미터 이상, 비닐하우스는 삼백삼십 제곱미터 이상. 그래서 이런 식으로 숫자 바꿔가지고 내는 겁니다. 농지가 뭔지 농업인이 뭔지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농지법령상 용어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 실제로 농작물 경작지로 이용되고 있는 토지더라도 법적 지목이 과수원의 농지는 농지에 해당하지 않는다. 아닙니다. 전, 답, 과수원은 실제 농작물 경작지나 다년생 식물 재배지로 이용되고 있는 토지는 농지죠. 소가축 팔십 두를 사육하면서 일 년 중 백오십 일을 축산업에 종사하는 개인은 농업인에 해당한다. 다 또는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소가축은 백 두 이상을 사육을 해야 되는데 일이온 백이십 일 이상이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농업인이 맞습니다. 그 다음에 천 제곱미터 이상의 농지면 되는데 삼천 제곱미터니까 이 사람은 농, 농업인이 맞죠. 농작물을 경작하면서 구불이니까 구십 일이 안 되더라도 요거는 농업인이 맞습니다. 그 다음에 인삼 재배지, 이게 바로 다년생 식물 재배지입니다. 계속해서 이용된 기간이 사 년인 지목이 전인 토지는 농지에 해당하죠. 전, 닭, 과수원은 농작물 경작지로 이용되고 있으면 농지. 그 다음에 농지 소유자가 타인에게 일정한 보수를 지급하기로 약정하고 농작업의 일부만을 위탁하는 행위도 농업경영의 위탁경영도 해당한다. 맞죠? 그러니까 타인에게 일정한 보수를 지급하기로 약정하고 전부 내지는 일부, 일부만도 약 그거 위탁해도 됩니다. 그것도 위탁경영에 해당한다. 그 다음에 조문의 일부이다. 가로 안에 들어갈 숫자로 옳게 연결한 것. 유후! 농지를 대리경작하는 자는 수확량의 얼마? 십 퍼센트를 농림축산식품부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그 농지 소유권자나 임차권자에게 사용료로 지급해야 된다. 그 다음에 농업진흥지역 밖의 농지를 농지 전용 허가를 받지 아니하고 전용한 자는 벌칙은 제가 설명도 해드린 적이 없습니다. 이거 몰라도 문제가 풀리는지 한번 보죠.
군수는 처분 명령을 받은 후 정당한 사유 없이 지정기한까지 처분 명령을 이행하지 아니한 자에게 이행강제금은 농지법에서는 이십이죠. 기역은 십, 디귿은 이십. 풀립니까?
네.
그렇게 풀리도록 내야 됩니다. 농지법 벌칙까지 보는 사람은 없으니까. 그래서 뭐 이 번이 정답입니까? 그 다음에 농취증을 발급받지 아니하고 농지를 취득할 수 있는 경우에 해당하지 않는 것. 자, 보면은 아까 농취증을 발급받는 거. 시, 주, 허, 신, 개, 경, 비 써놓고 문제 보면은 농취증을 발급받지 아니하고 농지를 취득할 수 있는 경우에 해당하지 않는 것이라면은 발급을 받는 겁니까?
네. 경비.
안 받는 겁니까?
받는 걸 고르는 거 아니에요?
네, 받는 걸 찾는 거죠. 정답보다 문제를 해석하는 게 더 어렵죠. <laughs> 그래서 발급받지 아니하고 취득할 수 있는 경우가 아닌 것. 그러니까 발급받는 걸 찾는 겁니다. 발급받는 걸 찾는 거면 요거 중에 하나가 들어가 있겠죠. 시, 주, 허, 신, 개는 농업경영계획서의 작성이 면제되지만 농취증은 발급받아야 되는 거니까 정답 찾으면 이번에 신이 보이는데 저는 농지전용 허가, 농지전용 신고라고 했죠? 그 이번에 농지전용 신고. 아까 농지를 농업인의 주택 부지로 전용하는 경우에는 신고한 자. 이거, 이거 누구만? 요겁니다, 요거. 농지를 농업인의 주택 부지로 전용하는 자. 이거 신고죠? 누구만? 무주택자만. 무주택자만. 그래서 아까 제가 그래서 농지를 치, 농지 취득 자격증명 발급받아야 되는 거는 요게 정답이라고 했죠. 그 다음에 발급 안 받는 것 중에 시험에 많이 나오는 게 합병, 공유농지의 분할, 그 다음에 시효취득, 환매권 행사. 이것 중에 한 두세 개 나와 있을 겁니다. 거기 보기에. 일 번에 합병 나와 있죠? 그 다음에 분할 나와 있죠? 그 다음에 오 번에 시효 완성 나와 있죠? 이렇게. 그러니까 농취증 발급 안 받는 것 중에 제일 정답을 많이 나오는 것들이 요겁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주말 체험 영농 틀린 것. 농업인이 아닌 개인도 농지를 소유할 수 있다. 네. 아까 경자유전의 원칙 예외 사유에 주말 체험 영농이 있었죠. 그 경자유전의 원칙 예외라는 게 농업인이 아닌 개인도 이러한 사유에 해당하면 농지를 취득할 수 있다라는 거니까 주말 체험 영농 목적으로는 경자가 아니더라도 농지를 취득할 수 있다. 그 다음 세대원 전부가 소유한 면적을 합해서 총 천 제곱미터 미만의 농지를 소유할 수 있다. 그래서 소유 상한이 세 군데 남아있는데 주말 체험 영농, 상속, 이농이죠. 그 중에서 주말 체험 영농은 천 제곱미터 미만. 그리고 이 천 제곱미터는 개인이 아니라 세대원을 통산해서 천 제곱미터 미만. 그 다음에 농취증을, 아, 농지를 취득하려면 농취증을 발급받아야 된다. 자, 발급받고 안 받고는 이거 가지고 푼다고 했죠. 시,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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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발급받는 겁니까? 안 받는 겁니까?
받는 거죠. 이게 받는 사유죠. 발급 받아야 한다. 맞죠?
네.
소유농지를 농수축산물 가공시설 부지로 뭔가 농업이랑 관련된 걸로 바꾸죠. 전용할 때는 신고 대상입니다. 그러니까 완전 농업 아닌 걸로 바꿀 때는 허가. 근데 경미한 행위일 때는 신고. 주택이라든지 농수축산물 관련 시설 이런 걸로 바꿀 때는 신고. 그 다음에 농지를 취득한 자가 징집으로 인해서 그 농지를 주말 체험 영농에 이용하지 못하게 되면 일 년 이내에 농지를 처분하여야 한다. 정당한 사유가 있는 걸로 판명을 해서 처분 의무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오 번이 정답. 징집, 군대 갈 때는 정당한 사유가 있으니까 처분 의무가 면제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위탁 경영 사유 나왔죠? 삼 개월 이상 국외 여행이지 국내 여행 안 된다고 했죠. 전국 일주 국내 여행 이런 거 안 됩니다. 이 번 농업법인이 소송 중인 경우 아니라 청산 중인 경우여야 되죠. 농작업 중 부상으로 부상치료 얼마 이상? 삼 개월 이상. 그 다음 구치소, 다른 학교였죠? 정식 학교도 있고 교도소, 구치소, 보호감호시설 이런 데 갈 때. 그래서 이게 정당한 사유 맞죠? 그 다음에 국외 여행 얼마 이상? 삼 개월 이상. 그래서 사 번이 정답. 학교 갈 때. 그 다음에 위탁경영을 할 수 없는 경우라고 돼 있죠? 현역으로 징집된 경우. 군대 갈 때 맞죠? 그 다음에 국외 여행, 미국 국외 맞습니까? 어, 삼 개월 이상 맞고. 그 다음에 선거에 따른 공직취임 맞고, 농업법인이 청산 중인 경우. 그 다음에 부상치료는 삼 개월 이상 해서 거기 오백이십팔 페이지 해설에 보면은 위탁경영 사유가 나오죠. 그 임신 중이거나 분만 후 육 개월 미만, 요것도 얼마 전에 생긴 겁니다. 이런 것들. 이렇게. 그래서 아까 제 노트에는 사 번에 그 밖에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다음의 사유가 없었는데 요거 참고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소유농지를 위탁 경영할 수 없는 사유들 무지하게 나오죠. 보면은 이게 하, 기읍 이거는 그냥 맞추라고 낸 건 아닙니다. 보면은 과수를 가지치기 또는 열매솎기, 재배관리 및 수확하는 농작업에 일 년 중 사 주간을 직접 종사하는 경우. 보면은 기역에 그게 해설이 나와 있는데 아까 자신의 농작업을 일부만을 위탁 경영할 수도 있다고 했죠. 대신에 일부를 위탁할 때는 그 주요 농작업에 자신이나 세대원이 삼분의 일 이상을 종사를 하거나 삼십 일 이상을 그 주요 농작업에 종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보면은 과수를 가지치기 또는 열매솎기, 재배관리 및 수확하는 농작업, 이게 과수의 경우 주요 농작업이 뒤에 있는 거, 가지치기, 열매솎기, 재배관리, 수확, 이게 과수. 벼의 경우에는 뭐였더라? 아무튼 저도 농사를 안 집어서 모르겠는데 벼, 벼는 주요 농작업이 뭐, 뭐, 뭐 있습니다. 뭐 이식? 이식이 모내기겠죠? 뭐 모내기, 추수 뭐 이런 거에 역시 삼분의 일 이상 내지는 삼십, 삼십 일 이상을 종사를 해야 됩니다. 근데 사 주면 며칠이죠?
이십팔 일.
이틀 모자르죠. 그래서 위탁경영할 수 없다 이 말입니다. 이런 건 맞추라고 내는 문제는 아닙니다.
세상에.
이틀이 모자라서 안 됩니다. 사주라서. 육 개월 반 나왔죠, 나왔죠. 대한민국 전국 일주 이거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됩니다.
안 되죠. 국외 여행.
삼 개월입니다.
저, 그러니까 국외 여행, 국외 여행. 그 다음에 선거에 따른 공직취임 이건 되죠.
네.
이렇게. 그래서 할 수 없는 경우 찾는 거니까 기역, 디, 니은. 그 다음에 농지 처분 의무 옳은 것. 농지 소유자가 선거에 따른 공직취임으로 휴경하는 경우 이건 정당한 사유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처분 의무가 면제가 되겠죠. 농지 사유 상한을 초과해서 판명, 소유한 것이 판명된 경우에는 소유농지 전부를 팝니까? 초과분만 팝니까? 초과분만. 그 다음에 농지 처분 의무기간은 처분 사유가 발생한 날부터 일 년, 명령받고 나서는 육 개월. 농지 전용 신고를 하고 농지를 취득한 자가 질병으로 인해서 취득한 날부터 이 년이 초과하도록 그 목적 사업에 착수하지 아니하는 경우 농지 처분 의무가 면제된다. 이건 뭐냐면 이거 좀 어려운데 그 노트를 잠깐 보실까요? 육십오 페이지. 거기 사만 제곱미터에서 화살표로 내려온 데 있죠? 네. 오 번에 농지 전용 허가나 농지 전용 신고를 목적으로 농지를 취득한 자가 취득한 날부터 이 년 이내 그 목적 사업에 착수하지 아니한 경우라고 돼 있죠?
네.
다만 뭐 정당한 사유가 없이 뭐 이런 말 없죠?
네.
그러니까 농지 전용 허가나 농지 전용 신고를 받은 사람은 이 년 안에 목적 사업에 착수 안 하면 무조건 파는 겁니다. 뭐 정당한 사유가 있으면은 제외하고 이런 게 없습니다. 그냥 전용 허가나 전용 신고를 한 목적으로 취득한 농지는 이 년이 초과하도록 목적 사업에 착수하지 아니하는 경우에는 면제되는 사유가 없습니다. 그냥 무조건 팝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게 틀린 지문. 오 번 농지 소유자가 시장, 군수, 구청장으로부터 처분 명령을 받은 경우 누구한테 매수 청구할 수 있죠? 농어촌공사, 토지주택공사가 아니라 농어촌공사. 지금 토지주택공사가 해체 수순을 밟고 있다는데 책을 또 다 바꿔야 돼. <laughs> 걔네들이 해체하든 말든 저는 상관 안 하는데 책을 다 바꿔야 돼서 <laughs> 그게 더 걱정이던데. 토지주택공사가 얼마나 많이 나오는데. <laughs> 어제 아홉 시 뉴스를 보는데 그걸 듣자마자 어휴, 언제 또 책을 어떻게 다 바꾸지? <laughs> 그거밖에 생각이 안 나는데.
저기 삼기 신도시 청약은 같은데.
그렇습니까? 그, 그런 거 관심 없습니다. 나는 책을 바꾸는 게. <laughs> 자, 농지의 이용 보면은 일 번에 국공유재산이 아닌 A농지와 국유재산인 B농지를 농업경영을 하려는 임대차 하는 경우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 A농지 임대차 계약은 등기가 있어야만 제삼자에게 효력이 생긴다. 가 아니죠. 등기가 없는 경우에도 시, 구, 읍, 면장의 확인을 받고 인도받은 경우에는 인도받은 다음 날부터 효력이 발생합니다. 이 번 임대인이 치약을 이유로 A농지를 임대하는 경우 임대차 기간은 삼 년 이상으로 해야 한다. 아닙니다. 삼 년 미만으로 할 수 있는 사유에 해당합니다. 치약. 그러니까 여기 제가 책에 노트에는 안 써놓은 것 같은데 아, 여기 써놨구나. 육십육 페이지. 거의 맨 밑에 보면은 임대차 기간을 삼 년, 오 년 미만으로 할 수 있는 경우라고 돼 있죠? 그래서 일 번에 질병, 징집, 취약 이러한 사유가 있을 때는 삼 년 미만으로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문대 갈 때는 이 년이면 졸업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럴 때는 삼 년 미만으로 할 수 있다라는 거. 이렇게. 그 다음에 삼 번 A 임대인이 질병을 이유로 A 농지를 임대하였다가 같은 이유로 임대차 계약을 갱신하는 경우 임대차 기간은 삼 년 이상으로 한다. 이거는 좀 지문이 말을 좀 정확하게 써주면 좋은데, 자, 질병을 이유로, 질병을 이유로는 삼 년 미만으로 임대차 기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정당한 사유가 있으니까. 이렇게 만약에 삼 년 미만으로 했다라면 갱신할 때도 삼 년 미만이 되겠죠? 그러니까 갱신할 때 삼 년 이상으로 하여야 한다라고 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삼 년 미만으로 할, 처음에 계약이 돼 있으면은 삼 년 미만으로 갱신이 된다라는 뜻인 거죠. 이렇게. 그 다음에 사 번 A 농지 임차인은 그 농지를 정당한 사유 없이 농업 경영에 사용하지 아니할 경우 농지 소재지를 읍면장은 임대차 종료를 명할 수 있다. 자, 권한을 잘 모르겠으면 누구라고 했죠? 시장, 군수, 구청장. 임대차 종료를 명하는 사람도 시장, 군수, 구청장입니다. 읍면장이 아니라. 그 다음 비농지 임대차 기간은 삼 년 미만으로 할 수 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국유농지, 공유농지에 대해서는 임대차 기간부터 뭐 편면적 강행규정까지 그 규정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삼 년 미만으로 해도 됩니다. 사유가 없어도. 그래서 오 번이 정답. 국유농지, 공유농지니까. 그 다음에 이번에 임대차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 임대차 기간을 정하지 아니하거나 오 년보다 짧은 경우에는 오 년으로 약정된 것으로 본다. 이게 삼 년이라고 하기도 좀 그런 게 삼 년, 오 년으로 봐야 되겠죠. 삼 년이나 오 년으로. 이렇게. 그 다음에 농지법에 위반된 약정으로 임차인에게 불리한 것은 효력이 없다. 네, 편면적 강행규정이라고 했죠. 그 다음에 임대차 계약은 서면 계약을 원칙으로 한다. 네, 그렇습니다. 임대농지의 양수인은 임대인 지위를 그대로 승계한 것으로 보고, 임대차 계약은 아까 등기가 없는 경우에도 시, 구, 읍, 면장의 확인을 받고 인도받으면 인도받은 다음 날부터 효력이 발생하죠. 이렇게. 그다음에 틀린 것. 육십 세 이상의 농업인은 자신이 거주하는 시, 군에 있는 소유 농지 중 자기의 농업 경영에 이용한 기간이 오 년이 넘은 농지를 임대할 수 있다. 그렇죠? 육십 세 이상 오 년 이상, 오 년이 넘은 농지. 그 다음에 이 번 농지를 임차한 임차인이 그 농지를 정당한 사유 없이 농업 경영에 사용하지 아니할 경우 시장, 군수, 구청장이 임대차 종료를 명할 수 있다. 맞죠?
그 다음에 등기가 없는 경우에도 시, 구, 읍 면장의 확인을 받고 인도받은 경우에는 인도받은 다음 날부터 효력이 발생한다. 그 다음에 임대차, 농지 임차인이 농작물 재배시설로 비닐하우스를 설치한 농지의 임대차 기간은 오 년 이상입니다. 그러니까 다년생 식물 재배지라든지 아니면 비닐하우스, 고정실, 온실 이런 것들을 설치했을 때에는 오 년 이상. 원칙은 얼마 이상이었죠? 삼 년 이상. 삼 년 이상. 근데 그 다년생 식물 재배지라든지 비닐하우스, 고정실, 온실 이런 것들을 설치했을 때는 오 년 이상. 이렇게. 그 다음에 오 번에 농지 임대차 조정위원회에서 작성한 조정안을 임대차 계약 당사자가 수락했을 때는 체, 당사자 간에 체결된 계약으로 본다라는 거죠. 이렇게. 그 다음에 일 번 이게 작년 시험 문제. 아까 농업진흥지역 어디다 지정하죠? 녹지, 관리, 농림, 자연환경 보전지역에 지정하는데 제외되는 곳이? 네, 특별시에 있는 녹지지역은 제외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농지 전용 옳은 것. 농업진흥지역 밖의 농지를 마을회관부지, 뭔가 마을 공동이용시설이죠.
네.
이런 것들은 이거 경미한 거니까 신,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신고. 신고. 그다음에 농지 전용 허가를 받은 자가 오 나왔다. 명령 위반 보입니까?
네.
그러면 맨 끝에
취소 사유.
하여야 한다. 맞죠? 그러면 다른 거 보면 안 됩니다. 명령 위반 하여야 한다 나왔죠? 옳은 거 찾는 거니까 다른 거 보면 안 됩니다. 이렇게. 그다음에 삼 번 농지의 타용도 일시사용 허가를 받은 자는 농지 보전 부담금을 납입해야 한다. 아까 농지 보전 부담금은 전용하는 사람만, 타용도 일시사용은 부담하지 않고 전용하는 사람만, 전용하는 사람만. 그 다음에 농지 전용 허가권자는 농지 보전 부담금 납입을 조건으로 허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 내면 전용하게 해줄게? 이런 거. 오 번 해당 농지에서 허용되는 주목적 사업을 위한 현장 사무소를 설치하는 경우 타용도 일시사용 허가 대상입니다. 이게 주목적 사업을 위한 현장 사무소 이런 것들은 타용도 일시사용 허가사항. 그래서 주목적 사업에 필요한 기간 동안에 이 목적으로 쓰고 농지로 회복한다는 조건으로 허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삼 번 과수원인 토지를 재해로 인한 농작물 피해를 방지하기 위한 방풍림 부지로 사용하는 것은 전용에 해당하지 않는다. 네, 그렇습니다. 방풍림 부지는 전용이라고 보지 않습니다. 그대로 농지로 보는 거죠. 이렇게. 그 다음에 전용 허가를 받은 농지의 위치를 동일 필지 안에서 변경하는 경우 농지 전용 신고를 하여야 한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신고를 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이렇게. 그 다음에 산지 전용 허가를 받지 아니하고 불법 개간한 농지라도 이를 다시 산림으로 복구하려면 농지 전용 허가를 받는다. 자, 이거는 우리 책에는 아까 없었는데 이게 뭐냐면 이건 좀 알아두셔야 됩니다. 아까 내가 산에 올라가가지고 불법적으로 개간을 하는 거죠.
네.
이렇게 지목이 임야인 토지를 백 년 동안 농사 지으면 농지로 바뀝니까? 계속 임야입니까?
임야.
그렇죠. 이 임야 계속 농사 짓고 있다가 내가 불법 개간한 농지를 그냥 산림으로 복구하겠답니다. 그럴 때는 전용 허가를 받아야 되는 게 아니라 잘했다 하는 거죠. 잘했다. 왜 잘했다를 <laughs> 칭찬해 주면 됩니다. 이거는 농지를 아닌 걸로 바꿀 때 전용을 하는 건데 농지가 아니죠. 농지로 보지 않습니다. 이거 불법 개간한 건. 그러니까 산림으로 복구해야 되는 거는 해야 될 일을 했을 뿐입니다. 그 다음 농업인의 주택, 부지로 전용하려는 경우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에게 농지전용 신고. 농지전용 신고 누구한테 하죠? 시장, 군수, 구청장, 시장. 농지전용 허가, 농지전용 협의는 농림축산식품부 장관. 그래서 농지전용 신고는 시장, 군수, 구청장. 그 다음에 농지전용 신고를 하고 농지를 전용하는 경우 농지를 전답, 과수원, 외의 지목으로 변경하지 못한다? 아니죠. 전용은 영구적으로 농지 아닌 걸로 바꾸는 거니까 지목을 변경할 수 있다라고 했죠. 다만 타용도 일시사용은 잠깐 쓰는 거니까 그때는 지목 변경이 안 됩니다. 이렇게 여기까지, 여기까지 수고 많으셨고 <laughs> 다음 주에 시험 잘 치시고 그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